피디님, 크다! 아. <laughs> 와우. 야, 이거는 대물이에요. 붕장어입니다.
과장님 여섯 시입니다. 박 과장님,
네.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요? 뭐죠? 미션? 아침에. 네, 알겠습니다. 아,
과장님, 어제 여기 문어도 있다고 하셨어요.
예. 요 문어 있죠? 근데 대신 오늘은 좀 뺑뺑 돌아다니면서 좀 할게요. 문어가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땡기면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 좌대가 열한 시까지라서
예, 예.
열한 시 안에 가능할까요?
어, 지금 남은 시간으로는 충분하죠. 예.
알겠습니다. 문어 한번 잡아보죠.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럼 요것부터 좀 치우고 하겠습니다. 어제 밤새 올려. 오! 오, 뭔가 달려있다. 뭔가 달려있어요. 어제 밤새 빠뜨려 놨거든요. 오! 모닝 해 드시겠어요? 야, 힘이 대단해요. 힘이 대단해. 여기는 장어 포인트인가 봐요. 자, 그럼 문어를 한번 잡아볼까요?
과장님, 어제 장비를 다 정리하고 새 장비를 좀 쓰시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문어는 어떻게 잡나요?
문어는 다른 게 없어요. 일단 이런 문어 채비가, 릴, 장비가 있어요. 여기에 알록달록한 애기들이 있거든요. 싸구리 한 개 뭐 오백 원이라는 거거든요.
이런 걸로 문어를 잡는다고요?
그렇죠. 요걸로 이제 문어를 현혹시키는 거예요. 그럼 얘들이 요 문어를 이렇게 싹 올라탑니다. 이렇게. 그 느낌을 가지고 낚시를 하는 거예요.
오징어 같은 느낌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오징어인데, 오징어는 이렇게 탁 때리는 느낌이거든요. 얘는 지그시 앉는 느낌이에요. 포옹하는 느낌. 이거는 감각 없으면 못 잡아요. <laughs>
문어 잡을 때 팁이라던가 이런 게 또 있을까요?
사실 뭐 제가 문어 낚시를 그렇게 즐겨하는 편은 아니라서 그런 팁 같은 거는 제가 아직까지는 모르고요. 한번 하면서 좀 더 전달을 드리면 안 될까요?
문어 잡아보신 적은 있으세요?
아, 그럼요.
혹시 여기서 잡으셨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이제 선애기를 타고 잡았었어요.
바다에 나가서?
예, 예. 아마 근데 여기가 양시장 주위라서 여기도 아마 문어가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또 시기적으로 또 문어가 좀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어, 과장님, 에기를 하나만 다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다네요?
그렇죠. 얘들은 뭐 일단 시각적으로 보이게 해야 되거든요. 문어가 시각이 좋다 하더라고요.
음,
확인을 해보진 않았지만은 걔들 눈에 좀 잘 띄게끔 여러 개를 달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문어 채비가 완성이 된 거예요.
어,
어때요? 문어 올라탈 것 같죠?
뭐야?
모르겠어요.
음, 나, 나,
자! 자! 오, 제발 문어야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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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laughs> 피디님! 피디님! 와!
뭐야, 끝이야?
와!
와, 돌문어예요?
예.
과장님, 능력이 좋으신데요?
저, 저는 다 잡아낸다니까요. <laughs>
<laughs> 저, 이거 어떻게 해? 이 부 끝이야?
예? 한 마리 더 잡으면 되죠. 자, 이상하다. 이상하다. 오, 또 잡은 거 아니야? 또 잡은 거 아니야? 우와. 으악!
과장님, 여기 그냥 아무나 던져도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아, 안 그렇죠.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이게 너무 잘 잡히니까.
줄이 풀리고 있잖아요. 그럼
이 느낌?
예, 그 느낌으로 조금씩 조금씩 끌고 오는 거예요. 문어가 물었다. 그럼 이 무게감이 확 달라질 거예요. 그 문어다 생각하고 힘껏 채주면 돼요.
쉽네요.
이게 하는 건 쉬운데 잡기가 어렵다니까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잡으면 안 돼요. 그리고 <laughs> 그러면 아까 전에 저 앞에 던졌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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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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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아유,
아니에요? 가만 가만 가만.
이거 아무나 잡는 거네.
있어요? 있어? 야, 감각 있네. 감각 있어, 우리 피디님. 문어가 이 느낌이거든. <laughs> 어, 감각 있다. <laughs> 이렇게 살아있는 미끼를 쓰지 않고 이렇게 저희가 인위적인 그 형체를 가진 이 루어의 형태의 이런 인조 미끼를 쓰는 거거든요.
네. 네.
이런 낚시를 보통 일반적으로 루어 낚시라고 해요.
루어 낚시.
루어, 예, 예, 루어 낚시. 이렇게 루어 낚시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액션을 줘가지고 그 현혹되는 대상어들을 잡아내는 이런 낚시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요즘에 최고 핫한 낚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이걸 한번 또 잡으셨다. 피디님 낚싯대 바로 하나 사죠. 그럼 저는 좀 쉬고 있을 테니까 좀 하고 계셔 보십시오. 아시겠죠? 자, 구명복 전달해드리고 갈게요. 제 없으면 위험해서 안 돼요, 우리 피디님.
아, 네네. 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어머, 세상에.
엄마야, 엄마야.
어머, 힘들어라.
그렇게 자신만만했던 우리의 박피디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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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어!
낚시대를 잘못 만져 입질이 온 걸로 착각하지만 박 과장님이 입질을 풀었다며 남 탓을 하고 다시 돌문어를 기다렸지만 오히려 자신이 돌이 되고 말았다.
우리 잡았는데. 아, 과장님, 진짜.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우와. 자, 우리 문어. 자, 이런 것들은 보내줄게요. 우와. 이야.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얘는 굉장히 작아요.
예.
근데 보통의 돌문어가 이만한 사이즈인가요?
보통 이제 이만한 걸 이제 돌문어가 이제 흔히 잡히는 사이즈가 이만해. 이만한 게 이제 조금 많이 잡히고, 이거는 조금 보기 드문 사이즈죠.
아니, 이만한 돌문어 잡아보신 적이
없죠. <laughs> 피디님 덕분에 이런 데 와서 이런 낚시도 해가지고 이만한 사이즈 문어 한번 잡아보네요.
첫 경험인가요?
첫 경험입니다.
오늘 아침 미션도 성공하셨습니다.
예. 아유, 오늘 요즘 미션 성공 잘합니다. 그죠?
박과장님 실력을 제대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꽝조사 아니죠?
<laughs> 박과장 아니고 박과장 맞습니다.
<laughs> 맞죠? 예.
오늘 돌문어 잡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저도 될지는 몰랐는데 <laughs> 딱 이렇게 촬영 때 넣어주니까 너무 좋고요. 저도 이런 경험을 못 해봤거든요. 문어 낚시에 대해서 한 번 있었지만은 이렇게 재미 요소를 많이 못 느꼈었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문어 낚시 꼭 하려고요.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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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문어 낚시를 꼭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매년 하실 때마다 따라 나가도 될까요?
예. 아, 그럼요. 아, 제가 우리 낚시계로 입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예. 여기 이제 연화도 좌대인데 제가 올해 처음 알게 된 자, 좌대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포인트입니다. 그래가지고 요런 문어도 잘 잡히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숨은 장소들 한번 잘 찾으셔가지고 낚시를 다니시는 것도 한 가지 요소가 될, 재미의 요소가 될 것 같고요. 지금 다섯 편째 맞죠? 다섯 편째 지금 첫 편 빼고 지금 꽝 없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컨텐츠도 아마 꽝이 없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면서 경남도청 유튜브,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제 박과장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제 뭐 하시게요? 이제 들고 가서 먹어야죠. 아무리 생각해도 한 마리 이건 작아가지고 얘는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가거라. 커서 보자.